시리시리 몽시리.
합쳐서 몽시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너지는 타워를 해볼 건데요. 이 사람이 시리님이고요. 이 캐릭터 검은 애 있죠? 검은 애, 탄 애. 이게 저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몽이.
이 뭐지? 이 헤드셋 쓰고 있는 사람이 몽임이고, 그리고 저 이 정장 입고 있는 사람이 시리입니다.
아, 이 대머리 빡빡이에요.
<laughs> 원래는 이게 몽이님 핸드폰으로 하는 건데요. 원래는 제 핸드폰이 화면 녹화가 안 돼서 지금 이렇게 몽이님 핸드폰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오늘 떨어지면 기다려주기인가요?
네. 근데 이거는 한 번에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이 화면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화면입니다.
어머나.
어머어머어머. 이제, 어머, 어머, 꼈다!
제 화면,
어떡해?
그거 떨어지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저의 화면 분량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Oh my god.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됐네.
어디 쓰세요?
저 여기 있어, 최초.
저의 화면 분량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말하려다가 대충 왔습니다. 같이 가요.
그쵸? 네, 갑시다. 오늘,
저 분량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왜 거기 쓰세요?
아, 근데 저 지금, 아, 저 왜 이렇게 못하는 거죠?
분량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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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그러세요? <laughs> 저 분량 많이 나오게 해달라니까요?
알았습니다.
오, 잠깐만요.
일단은, 오늘, 네. 이걸 깨볼게요.
네, 한번 깨보겠습니다.
이거 한 번도 못 깨봤죠, 우리?
네. 저는 한번 깨봤습니다.
네? 진짜요?
아, 네. 저는 몇 번, 한 번? 아, 제가 기억상으로는 그런데, 안 깨봤나? 아, 사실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저는 깨본 적이 없어요.
제가 무너지는 타워 위에 그거 또 업데이트 돼가지고 몇 개 생겼었거든요? 거기까지 제가 깨본 것 같은데, 느낌이? 약간 제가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요?
네.
네, 오늘 그러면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현재 여기가 몇 층이죠?
여기는 <laughs> 몇 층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오늘의 저희 목표는 저 맨 위에 있는 저 검은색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저는 깨는 겁니다.
저는 약간
빨리 오세요. 기다릴게요. 응.
운이 좋으면은 깰 수도 있고 못 깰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깰 수 있을 거예요.
어디세요? 왜 거기에요? <laughs> 저 보이시나요? 한번 봐주세요, 저.
저 점프하고 있는
네.
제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빨리 오세요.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히! 오케이! 빨리 오세요.
제 핸드폰이 아니어가지고 약간 어색하긴 해요.
시리님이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맞습니다. 아이폰으로 바꿨어요.
저는 다음 주에 큰 누나가 쓰던 아이폰을 물려받아요. 빨리 오세요.
아이폰 14죠?
저 14 프로요.
저는 아이폰 16입니다.
저 그거 1년 남았거든요. 내년에 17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상황 보고 바꿀 수 있으면 바꿔.
내년이 아니고 올해.
올해! 저는 내년에 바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1년 남아가지고.
아.
일단 17 나오면은, 한번 상황 보고, 아빠한테 물어보고, 한번 최선을 다해서, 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 지금 너무 더워요.
네, 저도 덥습니다.
뭐, 에어컨 좀 틀고 싶다.
에어컨을 틀면 죽어요.
에어컨 틀면.
지금 겨울이 좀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겨울이에요.
그렇긴 하죠.
아직 3월이 안 끝났잖아요.
아, 그리고 저희 그때 잼못타 도전인가? 그거 20회가 나왔는데요. 아, 좋아요 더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아닌 조회수.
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어?
저희가 아직 유튜브 초보다 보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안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네, 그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재밌다, 이거.
오!
여기 조심해야 돼요. 외출은 항상 조심.
항상 조심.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오케이.
저희가 유행어를 좀 만들어 보자고요.
유행어요?
네, 유행어가 저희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유행어 뭐가 있을까요?
아싸! 깼다! 이런 거 어때요?
아니, 그런 거는 평범하잖아요.
너무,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오카키야!
오카.
<laughs> 약간 위험할 때, 약간 떨어질 위기가 있을 때, 오카키야! 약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카키야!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약간 그런 유행어가 낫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그런 거요.
뭐야?
그 뭐지, 깨겠다.
오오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런 건 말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그런 거 어때요? 저 깨면, 아니,
약간 그런 평범한 말들 말고 약간 유행어 같은 거.
그러니까 유행어가
안 보여요.
뭐가 있는지 기억,
<laughs> 약간 오카키야 약간 이런 거.
오카키야는 위험할 때 쓰는 거고, 기분 좋을 때,
네. 기분 좋을 때 예! 어때요?
예헤이! 약간 좀 이상한데?
약간 웃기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시리님이 정해보세요.
저는,
외출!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요, 이거?
요르레이 어때요?
요르데이? 기분 좋을 때요?
네.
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요르데리. 뭐 어떻게 해요? 한번 시범 보여주시겠어요?
요르레이 어때요?
요르레, 리에요. 요르레, 이에요.
요르레이 이에요, 이.
요르데리?
이, 이.
리가 더 편한데요, 저는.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리로?
요르레리.
어때요?
아, 그럼 리로 합시다, 리.
네. 그러면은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험할 때. 아까 키야!
아.
왜 아까?
그럼 여기서 이제 컷! 컷! 자, 이제 저희는
네.
거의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한번 밑에를 봐볼까요?
오, 좀 많이 올라왔네, 그래도.
네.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올린 지 얼마나 됐죠? 마지막으로 올린 게?
저희가 그 우당탕탕 잼모타 올린 게 12일에서 13일 정도 됐거든요.
그게 빡종한 타워가 먼저, 아니, 그 뭐지?
잼모타를 먼저 올렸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리고 제가 혼자 찍은 빡종한 타워를 그 다음에 올렸고, 그 다음에 그 뭐지? 그 아무것도 안 올렸어요.
우리 그러면 동영상을 두 개밖에 안 올렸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유명해지도록 발전해야죠.
네. 그럼 조회수 맞는 것 같아요.
어디에요? 아, 여기 맞아요? 맞네요.
진한 색으로 가는 것 같은데.
만약 진한 색이 아니었다면. 아, 외출이 저 너무 무서워요.
저희는 이거는 약간 화면에 좋은
이거 어떻게 가요? 이야! 오케이. 조심하세요!
후! 아니, 잠깐만.
오, <laughs> 시리님!
오카키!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가요?
유행어로 쓰니까
점프가 안 돼요.
이렇게
아! 으아.
가는 거네.
우와!
이렇게.
너무 어려운데요?
오케이.
저희가 무너지는 타워를 꼭 깨고 싶었거든요.
맞아요.
외출 다시! 외출 끝냈고요.
이제 외출 끝났죠.
외출 또 있나요?
한 여기서 또 컷, 컷. 자, 이것도 저희 유행어로 할까요? 컷.
컷! 유행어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컷. 이런 식으로.
어디 가세요? 아, 거기 맞아요?
아, 못 걸쳤어요. 기다리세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여기서, 저쪽에서 컷할게요. 하나, 여기서 하나, 둘, 셋, 컷! 컷!
해야 될까요? 컷!
자, 그러면은 다시 왔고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후아!
이야!
후잇!
이거 뭐예요? <laughs> 터진 데가 있네.
여기 가는 것 같은데. 맞다. 여기였네. 이렇게.
잠깐만.
왔죠?
여기 있잖아. 아니, 갑자기 왜?
컷! 자, 그럼 다시 올라가 볼게요. 방금 전엔 그 동생 목소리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가봅시다.
예, 이거 어디죠? 이렇게 가는 거 맞죠?
자.
자, 그럼 여기서 순간이동 하나, 둘, 셋, 컷! 자, 그러면은, 이거 순간이동은 아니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어디까지 왔죠?
검은색이 보여요.
오!
잠깐만요. 저 지금 여기 조심해야 돼요. 거기요.
오케이.
여기 꼴등의 힘.
아, 나 이거 진짜 못해.
꼴등의 힘. 여기 회오리 점프.
괜찮아, 괜찮아.
오, 다행이에요.
이거 어디예요? 여기죠?
네. 거기 조심해야 되는데.
나 여기 못하는데.
기다릴게요. 이거는 컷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 잠깐만요.
자, 여기서 그러면은, 잠깐만요. 여기서. 컷, 컷!
컷.
자, 다시 왔고요. 가봅시다. 우와!
아!
우와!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가냐고.
우와요!
오! 오, 오케이.
여기 이제 아파트먼트 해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잠깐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근데 아까 거기 똑같은
다시 여기서 컷, 컷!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이 미로죠?
미로.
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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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로. 오케이. 이거 여기죠?
여기 어떻게 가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짚라인. 저 여기 처음 와봐요.
뭐야? 여기 이런 게 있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조심해야겠다.
수야! 오케이.
오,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허이, 두두두두.
뭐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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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쳤어, 걸쳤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 다행이에요, 그래도.
제가 요즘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걸까요?
그러게요. 그래도 다행이에요, 거기 떨어져서.
맞아요.
여기 조심하세요. 잘 맞춰야 돼요.
됐다.
오케이. 꼴등의 힘! 먼저 가세요.
죽을 뻔했다. 이거는 여기겠죠. 여기 가보겠습니다.
제가 죽었어요!
죽었다고요?
여기에요. 컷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자, 그럼 몽이님을 위해서 한번 컷을 할게요. 하나, 둘, 셋, 컷! 컷! 자, 다시 가봅시다.
우와, 잠깐만, 머리 박아 죽을 뻔했어.
이거 여기 맞죠?
헉, 뭐예요?
호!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이거 뭐야, 한 방이에요, 이거 설마?
몰라요. 한 방 아니에요. 한 방 아니에요.
한 방 아니죠? 우와, 이야, 이야, 이야. 오케이. 무서워요, 검색되니까. 우와!
왜야? 이야, 됐다.
우와!
이거 어디에요? 일로 가야 되나?
오, 거기 가는 거 맞아요?
오, 왔어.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우와.
호이, 호이,
호잇.
호이,
헛, 헛, 헛.
호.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laughs> 우와, 재밌다, 이거. 우와.
<laughs> 엄청 웃긴데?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가요?
이거 뭐야? 호이! 오케이!
우와! 이거 어떻게 가요?
이거 이렇게 가도 되는데?
우와, 잠깐. 안 되는데요? 어, 됐다.
이렇게 가도 되네. 여기서는 이렇게 가야 되겠다. 호이!
우와, 나 무서워요. 우와! 오케이.
호이! 오케이!
아, 안전하게.
역사상, 우리, 오케이!
어.
갑시다.
우와!
오, 오, 오.
와, 저 죽을 뻔했어.
뭐야, 이거. 이거 어디야? 일로 가야 되네.
아, 반짝반짝해요!
따라라라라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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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가세요? 거기 아니에요.
여기 맞아요. 화살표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파란색인데요?
아, 괜찮아. 여기 맞아요. 여기 안 와봤잖아, 우리. 자, 여기 맞는 거 같죠? 맞는 거 맞죠?
오, 그런 것 같아요. 어? 네, 끝이 보여요.
어, 이거 깨자, 깨자, 깨자.
괜찮아, 무조건. 이거 뭐예요? 이거 피 많이 날 것 같은데.
오, 오, 뭐야, 이거.
우와!
허!
피 별로 안 나네.
호, 오케이. 와, 어, 나 이거 처음 와봐요.
헛. 저도 여기 처음 해봐요.
나 이거 처음 와봐. 진짜 처음 와봐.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이거 어디에요? 이리 가요? 오케이.
머리 박지 않게.
이렇게, 아, 이거, 오케이.
오, 으아, 죽을 뻔했어요.
호이, 호이, 오케이.
오이, 저 죽을 거.
오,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잠깐만, 저 너무 무섭거든요.
진짜.
이거 어떻게 가요?
이거 어떻게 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카키야! 고카키야!
이렇게.
오카키야! 아, 카카키야!
예!
오케이.
됐다. 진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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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케이. 우와, 무서워요, 이제.
아, 나 여기 진짜 못하는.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오케이. 아, 진짜.
여기 이제, 파!
지금 땀나요, 저 손에.
아, 파! 오!
아. 여기다? 이렇게.
야!
헛.
하나, 둘, 셋. 오카키야!
헛. 아, 진짜 무서운데?
우와!
야!
카카키야, 오카키야, 카카키야, 오카키야, 카카키야.
헛. 야!
여기까지 왔어요.
야!
이거 어떻게 가요?
오. 몰라.
밀리는 건가?
뭐, 앞으로 가는 거.
우와!
앞으로 가요?
네. 그냥 가만히 가세요.
헛! 오케이.
이건 뭐예요? 이거 밀리는 건가?
앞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먼저 가보세요. 제가 먼저 갔으니까.
아, 앞으로 가는 거네.
우와.
헛!
헛. 헛.
헛!
여기 어렵다. <laughs> 여기 어렵다. 야!
진짜. 오케이!
여기도. 야!
헛! 오케이!
아, 가자!
어떻게 가?
오케이. 여기 이게 조심해야 돼요.
아, 진짜 이거 깨면은 저희 고수죠.
아니요. <laughs> 빡종타워를 저희가 깼잖아요.
영상엔 안 나왔지만.
네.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렸거든요. 우와.
와, 진짜 이거 저희 깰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저 이거 깨면은, 보통은 아니고 약간 중수 정도 되지 않나. <laughs> 우와, 잠깐만요. <laughs> 여기 무서워. <laughs> 잠깐만. 여기 어떡해.
아!
여기 어떡해.
어디야? 왔다, 왔다, 왔다.
안 가져요. 여기 어떡해.
빨리 오세요. <laughs>
여기 안 가져.
어떡해. 점프, 점프 두 번 눌러요. 왔다.
가자. 가자.
이렇게.
가자. 이건 뭐예요? 한 방이에요?
아니, 한 방 아니에요. 피 많이 달아.
피 많이 달아. 우와.
우와, 빨피예요.
중피예요.
그래요?
우와. 이거 뭐예요? 진짜 무서워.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우와. 자, 먼저 가볼게요. 배지 획득했어요.
진짜 너무 떨립니다. 이거 어디예요?
우와!
이거 어디예요? 일로 가요?
그 위에요, 위에. 그 위에.
와, 진짜 깼다, 이거. 와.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거의 다 깼습니다.
근데 엄청 많이 남았어요.
이거 약간 S타워랑 비슷한데? 오케이.
S타워는 그래도 스테이지가 있죠. 이거는 한 방에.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아, 저 몰라.
으악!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앞으로 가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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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이에요? 아, 잠깐만, 너무. 자, 여기서 컷할게요.
엄청 빨라요?
하나, 둘, 셋, 컷! 여러분, 여기 제가 넘어졌거든요.
떨어졌는데.
근데 이거 안 내려가요.
빨리 오세요!
이거 맞아요?
근데 이제부터 떨어지면 그냥 메추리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어? 이거 그냥 이렇게 갈 수 있는데?
마지막이라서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처음 와가지고.
여기 오면은 그냥 이제 이게 그냥 하늘이에요.
진짜요? 아! 여기 넘어지는데?
저기요? 제가 먼저 가도 되나요?
아니. 아, 여기서 컷할게요, 여러분.
네. 우와.
우와! 아, 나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하나, 둘, 셋.
아, 시린님은 포기했고요. 제가 가보겠습니다. 우와, 안 보여요. 여기 어디예요? 어디로 가야 돼요?
여러분, 제가 이 무너지는 타워를 안 깨봤다 했잖아요. 사실은 깨봤습니다.
전 안 깨봤어요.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 어디로 가요?
저 까먹었어요.
안 보여요. 컷! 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우와! 이게 맞나, 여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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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오, 오, 오. 야! 여기, 지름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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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름길! 헉, 괜히 왔다. 아!
성공했어요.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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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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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우와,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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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우와, 우와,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와, 우와, 호호호호, 우와, 우와, 오케이. 이렇게 다시 왔어요. 자, 아, 이게 어려워요. 지름길로 안 갈 거예요. 이렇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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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결국 무너진 타워는 못 깼다.